환영합니다, 여러분. 프로젝트 제프입니다. Official로 공개된 정보보다 어째 유출로 퍼진 자료가 더 많은 것 같은 영화 스파이더맨 노웨이홈의 개봉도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죠. 토비와 앤드류 스파이더맨의 등장을 잠시 논외로 치더라도 이번 영화에 닥터 옥토퍼스와 그린 고블린 등 등장할 인물들이 상당하기 때문에 2시간 28분의 상영시간도 짧게 느껴지진 않을까 걱정되는데요. 올해 개봉한 마블 영화의 평균 상영시간과 비교해보면 더더욱 그렇죠. 물론 상영시간이 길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지만 미스테리오만 새로 등장했던 파프롬홈의 러닝타임도 2시간 9분 정도였던 것을 생각해보면 확실히 인물들에 대한 설명이 어느 정도 생략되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웨이홈에 등장할 빌런들이 왜 악당이 되었는지에 대해 한번 프로젝트 해보고 시니스터 식스의 마지막 멤버는 과연 누구일지 여러분과 같이 생각해보겠습니다. 선이 있다면 악이 있고 히어로가 있다면 빌런이 존재하는 이 기가 막힌 법칙은 이미 오래전부터 피터 파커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평범했던 자신처럼 노먼 오스본도 원래는 평범한 과학자였지만 재정 지원을 못 받을 위기에 처하자 그는 결국 자기 자신에게 인체 실험을 강행하게 되는데요. 그 실험의 부작용으로 그는 또 다른 인격을 가지게 되었고, 새로운 인격에 지배당한 그가 처음으로 자행한 건 자신을 독촉했던 이사들을 죽이는 것이었죠.
Green Goblin, you like that?
Mr. Jameson.
Made it up myself. These weirdos all gotta have a name now.
제이머슨 편집장 덕분에 그린 고블린이라는 이름을 얻게 된 그는 스파이더맨을 납치해 더 큰 계획에 대해 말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스파이더맨과 자신 같은 소수의 존재를 받들기 위해 존재한다고. 그는 스파이더맨에게 세상을 같이 재창조하자고 제안하죠. 옳은 일이 무엇인지 알았던 피터는 그의 말에 끝까지 굴복하지 않았지만 노먼 오스본 내면에 숨어든 권력은 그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는 자신이 쓴 나노테크놀로지 논문을 이해한 피터를 자랑스럽게 생각했고,
Harry tells me you're quite the science whiz. You know, I'm something of a scientist myself.
I read all your research on nanotechnology. Really brilliant.
And you understood it?
Yes, I wrote a paper on it.
Impressive.
피터를 자기 아들처럼 생각하며 일자리까지 주려고 했지만 결국 그의 아버지가 될 수는 없었습니다.
I respect that. Be a son to me now.
I have a father. His name was Ben Parker.
그는 이미 너무나 많은 악행을 저질렀고 마지막 순간마저도 피터에게 거짓말을 했기 때문이었죠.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 회사 일을 맡게 된 해리 오스본은 피터의 우상인 옥토 옥타비어스에게 투자하고 있었습니다.
We're actually funding one of your idols, Pete, Otto Octavius.
I'm writing a paper on him.
You want to meet him?
You'd introduce me?
You bet. Octavius is going to put Oscorp on the map in a way my father never even dreamed of.
옥타비우스 박사는 핵융합 기술을 이용해 태양처럼 무한한 재생에너지를 얻을 수 있을 거라 기대하고 있었죠. 물론 그는 시연회를 앞두고 있었기에 피터와의 만남이 별로 달갑지 않았지만 대화가 잘 통한다는 걸 알게 되자 둘은 빠르게 친해지게 됩니다. 하지만 시연회 당일 옥토는 자신의 욕심 때문에 모든 걸 망치게 되죠. 깨진 유리창에 아내는 사망하고 연구는 실패했으며 제어칩까지 고장나는 바람에 기계팔에게 자신의 뇌를 빼앗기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모든 걸 잃은 옥토는 원래 자살하려고 했지만 이 기계팔들은 오로지 핵융합을 위해 제작되고 프로그래밍된 장치였기 때문에 악의는 없이 옥토가 계속 연구를 진행할 수 있도록 조종했습니다.
We need money. Steal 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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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not a criminal. That's right. The real crime would be not to finish what we started.
정신이 점차 이상해진 옥토는 나중에 흉악 범죄도 서슴지 않았고 제자였던 피터까지 죽일 뻔했지만 결국 그의 설득 덕분에 옥토는 정신을 차리게 됩니다. 지성은 인류 발전을 위한 선물이라고 말한 닥터 옥토퍼스. 그러나 꿈을 위해 인류를 해친다면 그건 더 이상 선물이 될 수 없었겠죠. 자신의 과오를 인정한 그는 일생의 연구이자 실패의 산물을 떠안고 물속으로 가라앉습니다. 똑똑하지만 게으른 학생, 그는 아직도 피터를 그렇게 기억하고 있을까요? 감옥을 들락거린 잡범 플린트 마르코. 경찰청장은 그를 그렇게 설명하며 이 사건의 진범이라고 밝혔습니다. 벤 삼촌의 죽음과 관련해 모든 것이 해결되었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이 착각이었다는 걸 안 순간 피터는 화가 치밀어 올랐죠.
I watched my uncle die, and we chased down the wrong man. Now you're telling me you had suspicions for 2 years? Witnesses? Why weren't we told about this?
Settle down, son.
No, I have no intention of settling down. This man killed my uncle, and he's still out there.
분명 마르코는 범죄자가 맞았지만 경찰들이 관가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 범죄를 저지른 게 아니라 딸의 수술비를 위해 도둑질을 하고 있었다는 것을 말이죠.
Patty,
I missed you.
I miss you too, Daddy.
분자 실험실로 굴러떨어진 그가 괴물이 되던 순간에도, 괴물이 된 자신을 확인한 순간에도 그는 딸이 건강해질 수만 있다면 자신은 아무래도 상관없었습니다. 샌드맨은 베놈과 합세해 자신을 방해하던 스파이더맨을 죽이려고 했지만 자신이 저지른 살인이 피터 파커라는 청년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자 그는 모든 것을 고백하죠. 그 당시 마르코는 모든 것이 무서웠습니다. 딸은 죽어가는데 돈은 부족하고 자신이 당장 할 수 있는 것이 훔치는 것밖에 없었죠. 그런 마르코에게 벤 삼촌은 바로잡을 기회를 주려고 했지만
He said to me, "Why don't you just put down the gun and go home?" I realize now he was just trying to help me. Then I saw my partner running over with the cash, and the gun was in my hand. Did a terrible thing to you.
그는 그 기회마저도 놓치게 됩니다. 할 수만 있다면 되돌리고 싶은 일, 피터 또한 그런 실수를 저지른 기억이 있었기에 그는 샌드맨을 용서하죠.
I forgive you.
파충학 권위자인 커트 코너스 박사는 피터의 아버지인 리처드 파커와 함께 이종교배 유전학을 연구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리처드는 모든 연구 자료를 챙겨 자취를 감췄고 코너스는 정상인이 될 꿈이 무너지게 되자 좌절했죠. 리처드가 사망했다는 소식이 들렸지만 그에게 매우 화가 났던 코너스는 피터의 가족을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그는 리처드의 아들인 피터를 만나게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그를 경계했지만 피터와 함께 막혔던 연구를 진행하며 두 사람의 관계는 점차 돈독해집니다. 문제는 오스코프의 압박으로 쫓겨날 위기에 처한 그가 결국 자신에게 혈청을 주사했다는 것이죠. 이로 인해 그는 파충류처럼 변하게 되었고 그의 인격은 혈청에 중독될 때마다 점점 더 난폭하게 바뀌었습니다.
장애가 없는 세상을 만드는 게 원래 그의 꿈이었지만 이제는 모든 인류가 자신처럼 진화하길 바랐기에 그는 화학탄을 터뜨릴 계획을 세웠죠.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피터가 해독제를 투여했고 제정신을 찾은 코너스가 그를 구해주게 됩니다. 비록 코너스 박사는 자신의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 그웬의 아버지도 죽이고 자신까지 상처받았지만 감옥에 가서도 피터를 생각해 주었죠. 그는 자신을 찾아온 젠틀맨을 향해 피터를 내버려두라며 소리쳤죠.
Did you tell the boy?
Tell him what?
Did you tell the boy the truth about his father? No. Well, that's very good. We'll let him be for now.
You should leave him alone!
참고로 구스타프 플리어스, 즉 젠틀맨은 1999년 스파이더맨 소설 속에서 처음 등장한 빌런으로 초인적인 능력은 없었지만 자신의 부와 권력을 이용해 분쟁을 유도하며 그런 혼란을 즐기는 광인이었는데요. 코믹스 원작에서는 닥터 옥토퍼스가 시니스터 식스를 설립했지만 소설에서는 이 젠틀맨이 시니스터 식스를 창설해 뒤에서 조종했습니다. 오스코프사에서 일하는 맥스 딜런은 원래 뛰어난 전기 엔지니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성격은 무언가 이상이 있었는데요. 무시당하는 것이 싫어 허풍을 늘어놓고
Is it your birthday?
Oh yeah. Well, friends of mine made this flyer up. I'm having a birthday party. It's a big, big club, a lot of celebrities.
Wow.
We'd love to invite you. It's just the guest list is closed.
Oh, got it. Got it. Well, thank you anyway.
혼잣말로 망상놀이를 즐겨했으며 우연히 스파이더맨에게 도움을 받은 이후 원래도 많았던 집착이 더욱 심해졌죠. 물론 그는 남에게 피해를 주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팀장의 지시로 게놈 연구실 전류를 확인하다 감전사 당한 피해자였죠. 그는 혼란스럽게 변한 자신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스파이더맨이 위태로운 그를 설득하려고 했지만 저격수가 총을 쏘는 바람에 상황은 더 악화되었죠. 맥스는 모든 사람이 열광하는 스파이더맨을 좋아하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자신이 스파이더맨처럼 모두에게 주목받길 갈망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주목받던 순간을 스파이더맨에게 빼앗기게 되자 그를 증오하게 되죠. 그는 스파이더맨에게 복수하기 위해 자신의 무대로 그를 유인했지만 자신의 힘에 결국 자신이 당해버리는데요.
개인적으로 닥터 옥토퍼스 다음으로 멋있는 비주얼을 보여준 일렉트로였지만
Who are you? Don't you know? I'm Electro.
자기 혼자 좋아했다가 혼자 오해하고 혼자 증오하다 혼자 북치고 장구치다 사망한 빌런이란 점이 참 아쉽네요. 노웨이홈에서는 이 관종맨 설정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예고편에서 등장한 빌런들을 보면 모두 다른 차원에서 온 악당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번 빌런들의 테마는 멀티버스일 텐데요. 후보군으로 이미 MCU 스파이더맨에서 등장했던 벌처와 본격적인 등장을 암시한 스콜피언, 사기꾼 미스테리오 등이 있지만 이들은 멀티버스와 크게 관련이 없죠. 물론 이들이 다른 차원에서 넘어와 더 강한 악당으로 등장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등장한다면 굳이 예고편에서 감출 이유가 있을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시니스터 식스의 마지막 멤버는 과연 누가 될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확률이 높은 건 역시 최근 멀티버스의 이동을 보여준 베놈이 아닐까 예상되는데요. 나름 카니지로부터 세상을 구한 베놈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서는 과연 어떤 포지션일지 궁금하긴 한데 함부로 사람을 죽이는 베놈의 태도를 따져보면 확실히 피터와 갈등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노웨이홈에서 시니스터 식스가 정말로 결성된다면 소니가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3편에서 이루고자 했던 꿈이 드디어 실현되겠군요. 일각에서는 라이노가 등장한다는 얘기도 있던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시니스터 식스의 마지막 멤버는 누구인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번 영상 재미지게 보셨다면 구독과 따봉 종소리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컴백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